치워줘야지. 길은 같이 만드는 거야. 음, 오늘은 어떤 말씀을 먹을까? 오, 바로 그거야. 오늘의 메뉴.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.
Let's go.
화이팅!
하나님을 사랑하는 자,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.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.
God works for the good of those who love him.
화이팅!
하나님을 사랑하는 자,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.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.
God works for the good of those who love him.
화이팅!
하나님을 사랑하는 자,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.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.
God works for the good of those who love him.
화이팅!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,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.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.
God works for the good of those who love him.
화이팅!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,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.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.
God works for the good of those who love him.
와, 마지막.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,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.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.
God works for the good of those who love him.
치워줘야지. 길은 같이 만드는 거야.
하나님을 사랑하는 자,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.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.
God works for the good of those who love him.
하나님을 사랑하는 자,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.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.
God works for the good of those who love him.
하나님을 사랑하는 자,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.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.
God works for the good of those who love him.
하나님을 사랑하는 자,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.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.
God works for the good of those who love him.
하나님을 사랑하는 자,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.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.
God works for the good of those who love him.
같이 외우자. 말씀이 너의 길이 되어줄 거야.
하나님을 사랑하는 자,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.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.
God works for the good of those who love him.
하나님을 사랑하는 자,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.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.
God works for the good of those who love him.
하나님을 사랑하는 자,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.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.
God works for the good of those who love him.
마지막 반복이야. 화이팅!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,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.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.
God works for the good of those who love him.
하나님을 사랑하는 자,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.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.
God works for the good of those who love him.
하나님을 사랑하는 자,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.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.
God works for the good of those who love him.
하나님을 사랑하는 자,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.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.
God works for the good of those who love him.
거의 다 왔어. 오늘도 고생했어.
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은 대략 에이디 오십육 년에서 칠 년경 고린도 겐그레아의 인근에서 집필한 것으로 보는 견해가 우세합니다. 로마의 여러 가정교회들은 클라우디우스의 추방령으로 유대인 크리스천들이 로마를 떠났다가 네로 초기 귀환하면서 유대인 이방인 간 긴장이 있었습니다. 바울은 이들을 복음 안에서 하나 되게 하고 스페인 선교의 거점으로 로마 교회의 협력을 얻고자 했습니다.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은 특히 현재의 고난, 피조물의 성도의 성령의 신음 직후에 놓여 고난의 현실을 지우지 않으면서도 하나님의 섭리를 선포합니다. 바울은 수신의 범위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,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로 한정하고 주권적 주체는 하나님이시고 그분이 모든 것의 상호작용을 통해 선을 이루신다는 점을 강조합니다.